안녕하세요, 약초꾼입니다. 자, 오늘은 연일 비가 내려서요, 약초꾼이 이웃집 화단에 이렇게 허락도 없이 <laughs> 이렇게 <clears throat> 남의 집 화단에 이렇게 앉았습니다. 여기는 강원도 북부예요. 북부지방이잖아요. 강원도 홍천인데, 보시다시피 이렇게 선인장이 자라고 있습니다. 자, 이 선인장이요, 부채 선인장이에요. 부채 선인장. 일명 손바닥 선인장이라고 유명하게 알려져 있죠. 일반적으로 이렇게 보면 다들 손바닥 선인장이라고 부르지 부채 선인장이라는 <laughs> 정식 이름을 잘 안 부르더라고요. 자, 어쨌든 진짜 이름은 부채 선인장입니다. 자, 이 부채 선인장은 주로 이제 제주도에 자생하고요. 제주도 사람들은 백년초라고 부르더군요. 줄기가 이 납작한 부채 모양을 여러 개 이어붙인 그런 모양인데요. 그래서 이제 부채 선인장이라고 부르는 것 같습니다. 원산지는 멕시코고요. 5, 6월쯤에 노란색 꽃이 피고 이렇게 열매가 달립니다. 가을이 되면 요 열매는 자주색으로 익어갑니다. 생명력이 얼마나 끈질긴가 하면요, 선인장 종류가 대부분 제주도나 남부지방 그리고 열대지방에 주로 자라는 것으로 알고 있지만, 어떤 지인이 이렇게 화단에 심어서 노지에서 그냥 키우는 것을 보고 약초꾼도 이 분양을 받아서 심어 봤는데요. 저희 집에도 좀 있기는 합니다. 그런데 아직 원래 꽃을 보지 못해서 이 열매를 보여드리려고 남의 집에 이렇게 침범을 했지요. <laughs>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. 이 강원도에서 선인장이라니 하고 많이 놀랐었는데, 약초꾼이 분양받고 한 2년간 여전히 살아 있으니까요. 노지에서 그냥 월동이 가능하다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. 처음에는 반신반의 하면서 얻어왔었습니다. <laughs> 대단하고 정말 대단한 생명력의 소유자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이 강원도 지방에서는 감나무도 자라지 못하고 얼어 죽습니다. 이런 데서 살아남으니 정말 대단한 생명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부채선인장은 둥근 잎이, 둥근 잎이 줄기고요. 가시가 잎이라고 합니다. <laughs> 좀 생소하죠.
이 줄기는 가시를 잘 제거하고 껍질을 까서 먹을 수가 있고요. 즙을 내어 먹을 수도 있고요. 그 백년초 즙은 구토가 날 때 또는 기침이 심할 때, 변비가 심할 때 등에 이렇게 좋고요. 체질을 개선해 주는 효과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몸속에 열을 내리고 염증을 없애주는 효과도 있습니다. 그 자주색으로 익는 그 열매도 가시를 잘 제거하고 먹을 수가 있고요. 생과로 먹을 수도 있고 즙이나 분말 또는 뭐 잼을 만들어 먹기도 합니다. 열매에는 그 플라보노이드하고 페놀 성분이 들어 있고요. 붉은 색소는 그 베타시아닌 색소라고 합니다. 그 열매에는 그 비타민 C도 많이 들어있는 건강 과실이기도 합니다. 몸속에 그 포도당을 안정적으로 유지시켜 주고요. 그래서 이 당뇨에도 좋고요. 콜레스테롤 수치를 정상화시켜 주는 효능도 있습니다. 주치는 그 당뇨, 기침, 뭐 비염, 변비, 다이어트, 보조제, 그리고 관절염, 그리고 이제 뼈를 튼튼하게 하고 항암작용도 있다고 합니다. 위궤양이나 위통, 위경련 등에도 먹을 수 있습니다. 지금 그 촬영 중에 비가 <laughs> 점점 세져 가지고 약초꾼이 이렇게 앉아 있으니까 엉덩이를 <laughs> 완전히 적시고 있습니다. <laughs> 자, 그래도 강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촬영하다가 중단하면 안 되죠. <laughs> 자, 이 백년초라고 제주도 사람들이 주로 부르니까요. 약초꾼도 백년초라고 이름을 한번 붙여 불러보겠습니다. <laughs> 그 백년초를 그 다른 음식과 함께 먹으면 음식물의 그 체내 흡수 속도를 늦춰줘 가지고 그 포만감도 주고 그 몸속 그 노폐물을 바깥으로 배출시켜 주기 때문에 다이어트 보조제나 당뇨 환자분들한테 추천할 만한 음식이라고 할 수가 있죠. 그리고 중요한 것은 과유불급이죠. 과유불급. 아무리 좋은 것도 과하면 안 먹은 것만 못하다고 합니다. 백년초도 너무 많이 먹으면 설사나 불면증, 갑자기 오한을 느끼거나 그리고 추위를 느끼거나 코피가 날 수도 있다고 합니다. 항상 적당히 활용하도록 해야 될 것 같고요. 백년초 그 열매에는 칼슘도 그 멸치에 그 한 6배나 들어있다고 합니다. 그 성장기 아이들의 그 뼈 건강하고 중장년 그 여성들의 그 골다공증 예방에도 아주 좋은 열매라고 볼 수가 있겠죠.
오늘은 그 열대지방에 자라는 이 선인장을 <laughs> 강원도 북부지방에서 그것도 노지에서 눈에 덮여서도 이 겨울을 이겨내고 이 살아가는 강인한 그 생명력을 가진 손바닥 선인장, 그러니까 진짜 이름은 부채 선인장이죠. 일명 또 그 백년초로 더 많이 알려진 부채 선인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. 약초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